전 세계적 대표 밈코인인 시바이누가 최근에 하락세를 멈추고 기술적 지지선에서 반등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프로젝트의 핵심 개발자가 인공지능, 즉 에이아이와 관련된 대규모 업데이트를 예고하면서 이 밈코인을 넘어선 밈코인으로 재탄생하게 될 거란 기대감이 생겨났죠. 이렇게 최근 밈코인들이 여타 다른 테마들과 엮이며 엄청난 상승세를 이끌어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정말 특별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의 계좌를 정말 단숨에 불려드릴 바로 그 테마. 막대한 부를 이룬 전문가들은 입버릇처럼 이야기합니다. 생각의 전환과 기회를 놓치지 말 것. 예언가들은 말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서민이 큰 돈을 벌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될 것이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특별기획 오천 원으로 일억을 만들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지금 찾아온다. 그동안 숨겨져 있던 부자들의 비밀 노트, 오늘 이 영상에서 공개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코인 투자로 가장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신가요? 이 정확하게는 적은 금액으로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단 한 번의 타이밍이라고 얘기하겠습니다. 우리 같은 서민들이 인생을 역전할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방법을 지금부터 정확히 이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단돈 오천 원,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루기 위해 매주 복권방에서 로또 한 장을 사는 돈입니다. 자, 일 등에 당첨될 확률은 팔백십사만 오천육십분의 일, 천문학적인 확률입니다. 이 말도 안 되는 확률에 매일 투자하는 이 귀한 오천 원이 훨씬 더 높은 확률로 수천, 수만 배 이상을 가져다주는 투자 방법이 있다면 실제로 한국을 포함한 전 세계적인 신흥 부자를 만들어준 그 투자 방법을 내가 알 수 있다면 여러분들은 로또 복권이 아닌 이 코인에 오천 원을 사용하시겠습니까? 자, 유튜브나 각종 언론 뉴스들을 보다 보면 전 세계적으로 코인 투자로 돈 벌었다는 사람들은 정말 많아요. 이 부자가 투자해서 더 큰 돈을 벌었다라는 이야기면 애초에 우린 관심도 없었겠죠. 근데 평소에 우리와 다를 게 없던 서민이 코인으로 하루아침에 수백억, 수천억 부자가 되었다는 내용들은 우리가 조금만 찾아봐도 쉽게 접할 수가 있습니다. 한국에도 코인으로 큰 부자가 된 신흥 부자들이 많이 생겨났다는 게 실제 데이터로도 밝혀졌었죠. 자, 그들은 이 돈을 어떻게 써야 할지 주체할 수도 없을 정도로 벌었던 터라 강남의 유명한 클럽에서 뭐 하루에 일억을 쓰니 어쩌니 슈퍼카만 집에 다섯 대를 보유하고 있다느니 정말 듣다 보면 말 같지도 않고 꿈 같은 얘기들만 흘러나오는 것 같아서 한편으로는 어처구니도 없고 이 사기꾼들이 떠드는 헛소리로 느껴질 수도 있죠. 주변에 코인으로 돈을 벌었다는 사람들이 많길래 나도 투자를 해봤는데 뭐 수십 수백억을 번다는 사람들은 대체 뭐 나와 다른 세상에 살고 있는 건가? 나도 다른 사람들처럼 똑같은 업비트, 바이낸스, 빗썸에 있는 코인들에 투자하는데 왜 나는 그닥 번 돈도 별로 없는 것 같은데 매번 물리기나 하고 대체 그들은 수십, 수백, 수천 배를 어디서 벌었다는 건가? 코인이 최초 등장했던 시대에 매수했던 사람들 말고는 뭐 이거 다 거짓말 아닌가요? 코인으로 돈을 벌 수 있다는 거 진짜 확실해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네, 가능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그 어떤 확률보다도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 이 방법이 부자에 근접할 수 있는 가장 가까운 투자 방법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누구나 작은 돈으로 큰 돈을 벌 수 있는 투자 방법, 그리고 그 선택지가 될 코인명까지 하나하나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집중해 주시고요. 자, 본격적인 얘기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 만들어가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좋아요, 저 이거 하나 보고 영상 만들고 있으니까요. 꼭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자, 도지코인으로 시작해 시바이누 코인으로 전설이 되었으며 페페코인에 열광하면서 정말 새로운 투자 시장을 열어버린 수십만 배 폭등 시장. 단돈 오천 원, 만 원에 불과한 돈을 재미삼아 투자했는데 수십, 수억, 수십억으로 불어나는 정말 돈줄 나는 기적 같은 시장, 바로 밈코인 투자 시장 되겠습니다. 자, 일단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시작한다면 뭐 차트 분석하고 시장 흐름을 읽어가면서 오랜 시간 트레이딩으로 돈을 벌어들이고 있는 전문 트레이더들보다 소액으로 담아놨던 밈코인으로 부자가 된 일반인이 훨씬 많았습니다, 지금까지. 자, 당장 작년 이천이십사 년 초만 해도 하락장이라고 많은 개미들이 투자금 다 빼서 현금 보유했던 시절, 수천 수만 배를 올려버린 페페코인이 그 부자들을 만들어준 원인 중 하나가 되겠고요. 당장 작년이죠. 이 비트코인이나 미국 나스닥 상황에 거의 영향을 받지 않고 따로 그들만의 리그를 만들어가고 있는 밈코인 시장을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자, 왜 큰 돈을 벌려 하면 이 밈코인이라는 것에 투자를 해야 하는가? 이것부터 이해하고 들어갑시다. 자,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테니까 쉽고 간단 명료하게 잠깐 설명을 드린다면 이 밈코인이라는 것은 인터넷과 에스엔에스 등에서 떠도는 유행, 즉 밈 자체의 영감을 얻어 구축된 암호화폐입니다. 당장 유튜브 쇼츠만 보시더라도 이 수없이 쏟아져 나오는 새로운 챌린지가 그 일면을 장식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죠. 이 유행 자체를 밈이라고 합니다. 이 밈코인은요, 도지코인이나 시바이누처럼 귀여운 동물 테마뿐만 아니라 특정 유명인, 정치인부터 음식이나 인기 영화까지 이름을 따서 제작된 것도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자, 분명 보수적이고 완강한 투자 성격을 지니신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무슨 어디 기업에서 발행된 것도 아니고 뭐 뚜렷한 기술력도 없어. 이 젊은 사람들끼리만 유행시키는 말도 안 되는 암호화폐에 투자 가치가 있다는 거 정말 이거 말도 안 되는 거 아닌가? 이거 오천 원도 아깝다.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이 여전히 많다는 점이 바로 우리가 지금 밈코인에 투자해야 되는 첫 번째 이유로 들 수 있겠습니다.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밈코인을 바라보는 시선은 결코 다르지 않습니다. 젊은 투자층들은 열광하는 데 비해서 투자 경력이 길고 이 투자처를 공부해서 조심스럽게 진입하는 중견 투자자들에게는 생소하기도 하고 너무나 어이없는 시장이라고 생각이 들 수밖에 없으니까요. 자, 그런데 이 밈코인의 시초라고 불리는 도지코인 얘기를 잠깐 해볼까요? 자, 현재도 뭐 십오조를 훌쩍 넘기는 시가총액을 보유하고 있는 이 도지코인. 시가총액만 놓고 보면 전 세계 발행된 모든 코인을 통틀어 순위권에 위치하고 있죠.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뭘 기억해야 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자, 국내에서 도지코인에 물렸던 사람들 대부분 언제 매수하셨습니까? 백 원 넘어서요. 뭐 백 원도 빠르게 잡은 편입니다. 보통 사백 원, 오백 원, 심지어 칠백 원 넘어서 진입한 투자자 엄청 많았습니다. 대중이 열광하고 환호하는 타이밍에 매수를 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그 와중에 수익이 크게 나신 분들 많았으니 당시 상황을 보면 정말 효자 코인이나 다름없었죠. 자, 도지코인 얼마에 발행됐을까요? 우리 돈 영 점 삼 원에 시작했습니다. 개당 일 원도 안 되는 돈이에요. 당장 이천이십일 년 일월까지 십이 원에 불과했던 코인이 무려 팔백팔십 원까지 퍼올렸다는 겁니다. 자, 많은 분들이 도지는 일론 머스크 때문에 오른 거 아니냐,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 결제하겠다, 이런 식으로 미끼 던져서 끌어모은 것이다, 이런 단순한 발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여러분, 일론 머스크는 우리에게 큰 돈을 벌 수 있는 아주 중대한 메시지를 남긴 겁니다. 야, 나만 따라오면 돈을 벌 수 있어. 이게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야, 얘들아. 단순히 일론 머스크가 화성에서 쓰일 화폐나 스페이스X, 현재 트위터에 이르기까지 이 도지를 끊임없이 어그로 끌고 있는 이런 결과론적인 상황들만 보실 게 아니라 여기 숨겨진 메시지를 봐야 된다는 겁니다. 과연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만 건드렸을까요? 실제로 트위터에 언급하면서 폭등을 이끌어냈던 밈코인들은 한두 가지가 아니었습니다. 국내 투자자들은 오로지 도지코인만 보고 있었기 때문에 보이질 않았던 거죠. 당시 시장 반응만 봐도 알 수 있었던 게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 외에 베이비 도지 같은 코인을 트위터에서 언급하면 많은 사람들의 욕하기 일쑤였어요. 자, 하지만 사람들이 도지에 열광하던 당시 발상을 다르게 가져간, 즉 일론 머스크가 보낸 메시지를 이해했던 사람들은 그 즉시 행동에 옮기기 시작했습니다. 자, 도지코인을 본따서 발행된 영 점 영일 원에 한국에서 거래를 시작한 시바이누 코인을 구매했다는 거죠. 자, 시바이누 코인 출시 당시 도지코인 홀더들에게 엄청난 비난을 당했었던 거, 예전부터 코인 투자하시던 분들이라면 이거 잘 아실 거예요. 이 도지코인 따라한 가짜 코인이다. 뭐 근본은 도지코인 뿐인데 시바이누 저러다 결국 상장 폐지되고 말 것이다. 자, 결과 어땠습니까? 시바이누 코인이 약 일 년 만에 구억 배를 끌어올렸습니다. 구억 배. 만 원으로 이십억, 사백만 원 투자해서 일조 원 벌었다는 실화. 이거 실제로 벌어진 일입니다, 여러분. 이외에도 너무나 많은데 계속해서 전 세계적으로 밈코인 투자한 신흥 부자들의 탄생 기사 쏟아지기 시작했고요. 대한민국 역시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시바이누 투자로 한국 부자 십일 위, 무려 아모레퍼시픽 회장 다음으로 돈을 많이 가지고 있는 코인 부자가 밈코인 투자자에서 나오는 역대급 사건이 벌어진 겁니다. 이 상황을 처음부터 지켜보던 일론 머스크가 중간에 시바이누 관련 트윗을 올린 것도 폭등에 한몫을 했습니다만, 자, 시바이누 코인 하나만 놓고 본다면 밈코인 투자의 새로운 열풍을 시작한 것은 도지코인이 아니라 시바이누 코인이다. 이렇게 결론 지을 수 있습니다. 그럼 아까 말씀드린 일론 머스크의 숨겨진 메시지로 돌아가서 그 어떤 기능도 미래도 기술력조차 없는 강아지 모양의 아주 귀여울 뿐인 도지코인을 일론 머스크가 온갖 미끼를 던져가며 가격을 끌어올리고 메이저 코인들과 대등한 시가총액까지 만들어낸 이유는 무엇일까? 바로 무한한 가능성을 보여주고 싶었다. 이렇게 큰 틀로 얘기할 수 있습니다. 기존 투자 시장, 즉 주식부터 이어져 코인 시장까지 장악을 시작한 아주 보수적인 투자 형태, 돈도 있는 놈이 많이 벌 수 있다. 이 암묵적인 규칙을 일론 머스크가 완전히 지워버린 거죠. 시대가 바뀌었다. 따라서 대중들은 기득권이나 대기업들, 투자 기관들의 기존 시장 매매 방식에 얽매이지 않고 누구든지 만들어갈 수 있고 가격도 자유롭게 끌어올릴 수 있다. 그걸 반영한 것이 바로 밈코인 시장이라는 겁니다. 참 어찌 보면 시대가 굉장히 멋지지 않나요? 이 유행과 대중의 힘만 있다면 돈을 벌 수 있는 유일무이한 이 낭만의 시대. 이 흐름에 발맞추지 못한다면 이 수년 뒤에 아, 그때 이랬을걸, 그때 이랬더라면 하는 후회가 몰려오는 그 순간을 또 맞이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세력의 장난질이 없다시피 할 정도로 청정구역인 시장에서 내가 보는 안목만 있다면 단돈 만 원으로도 십억을 벌 수 있는 투자시장. 이 젊은 층이 만들어낸 유행에 휩쓸려 폭등하는 이 투자 형태를 도박이라면서 안 좋게 보고 비난하실 게 아니라 함께 그들의 발만 맞출 수 있어도 여러분의 통장 잔고가 몇 배, 몇십 배로 늘어날 확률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합니다. 더 재밌는 건 도지코인, 시바이누 코인부터 페페코인, 뭐 심슨코인까지 이 수백, 수천, 수만 배를 폭등하는 코인들이 매년마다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자신 있게 이 투자 방법과 해당 종목을 공유할 수 있는 이유는 밈코인 시장 자체는 아직도 블루오션, 물반 고기반, 즉 투자자들이 몰리지 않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 시장도 영원하진 않겠죠. 그래서 지금 우리는 남들보다 한 걸음이라도 빠르게 로또에 버릴 돈 오천 원이라도 담아놔야 한다는 겁니다. 향후 일 년 정도가 지나면요, 이 시장도 결국 완전히 개방이 될 거고요.
이 밈코인에 열광하는 세대가 흥미를 잃기 시작한다? 자, 그럼 지금 업비트에서 코인 투자하는 것과 전혀 다를 게 없는 투자판이 되겠죠. 지금 밈코인의 투자자들이 몰리지 않고 정확히는 몰릴 수도 없고 이 물반 고기반 블루오션을 유지하는 이유는 정보를 알 수 있는 길이 거의 없고요. 해외 거래소 상장되어 있는 경우가 구십구 퍼센트이기 때문에 투자 진입이 어렵다는 겁니다. 누구나 쉽게 투자할 수 있으면 수천 배, 수만 배 이거 수익 나겠습니까? 그쵸? 업비트나 바이낸스 상장되면 매수할게요. 뭐 이런 분들 계실 거예요. 그때 되면 여러분 가격 오를 만큼 올라서 오는 겁니다. 지금 페페코인 보세요. 얼마 전 상장된 이 브렉코인 보세요. 가격 다 올라서 들어왔습니다. 자, 우리의 목적은 모두가 알만한 초대형 거래소에 상장되기 전에 그때 사놓고 수천, 수만 배 폭등해서 사람들에게 알려지고 올라타는 개미 투자자 기관들이 많아지기 시작하면 물량을 넘기고 나오는 방식을 고수하는 겁니다. 우리가 워낙 정보들을 많이 접하다 보니까 알려져 있는 시바이누, 베이비도지, 뭐 페페코인 이런 것들 말고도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순간에도 하루 만에 수백 프로, 수천 프로 상승하는 밈코인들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가장 중요한 것은 뭘까요? 그래, 이천이십오 년도 후반에 밈코인을 오천 원, 만 원씩 한번 사볼 만하다는 거 알겠어. 어렵지 않지. 그런데 찾아보니 밈코인이란 것들이 한두 개가 아니던데 이 중에서 대체 뭘 잡아야 된다라는 거야? 자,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올리는 거겠죠. 수백, 수천 가지의 밈코인 중에 어떤 종목에 주목을 하면, 자, 얼마 안 남았죠. 지금 이천이십오 년도 내에 큰 수익으로 이어질 확률이 높은 종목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미 수십, 수백 배를 끌어올려서 대중들에게 많이 알려진 뭐 베이비 도지코인이라든지 뭐 일론 머스크도 언급을 했었죠. 이천이십삼 년도 만 팔천 퍼센트, 백팔십 배죠. 페페코인 이후에 이 연타로 밈코인 시장을 흥분시킨 심슨코인, 뭐 이런 것들은 이미 한번 인기도가 몰려서 시세가 분출됐기 때문에 해당 종목들은 제외하고요. 자, 첫 번째로 우리가 주목해야 될 밈코인, 페페코인 다음으로 가장 큰 폭발력을 보여줄 것이다. 전문가들의 호평을 받고 있는 Wall Street Memes 더블유에스엠 코인. 자, 무려 삼십 단계에 걸친 초기 판매 구조도 인상적이었고 이미 엔에프티 minting까지 끝낸 상태로 전 세계적인 자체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어서 올해 안에 이천이십오 년도 내로 큰 인상을 심어주지 않을까 저도 예측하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도 주목하면 좋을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 밈코인은 일종의 엔에프티 원조라고 얘기를 합니다. 사람들이 쉽게 이해할 만한 단순한 아이디어를 기반으로 하고 있는 만큼 이 프로젝트를 이해하기 위해서 고급 지식이 필요하지 않다는 점도 요즘 시대를 대변하는 암호화폐라고 할 수 있으며, 가장 중요한 점은 이 빠른 시간 내에 부자가 되고 싶다라는 욕망을 가장 완벽하게 표현하고 있는 투자 종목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 더블유에스엠은 무한한 가능성과 탄탄한 팬층을 보유했기 때문에 충분히 한 번쯤 폭발력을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분석이 올라오는 만큼 여러분들 검색해 보실 것을 좀 추천드리고요. 자, 뭐 게이트아이오, 오케이엑스 등 굵직굵직한 해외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에이아이 도지코인이 되겠습니다. 인공지능과 밈코인이라는 현재 가장 유행하고 있고 앞으로도 무한 발전이 거론되는 두 가지 테마를 모두 결합한 종목인데다 기존 도지코인 홀더들도 대다수가 함께 보유하고 있다는 점이 굉장히 큰 장점이에요. 이 에이아이 도지는 밈 생성 도구를 기반으로 한 커뮤니티를 구축해서 최고의 밈을 제작하고 투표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고, 플랫폼은 이에 맞춰서 이를 구현하기 위해 이미지 생성형 인공지능 기술을 실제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미 사전 판매에서 대성공을 거두었던 실적이 있고 수많은 투자자가 몰리면서 모금액만 한 칠백오십삼만 달러, 우리 돈 백억에 가까운 금액을 그 자리에서 넘긴 기록이 있습니다. 오케이엑스, 게이트아이오까지 글로벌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데다가 신뢰도 역시 매우 높은 편으로 큰 성장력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성장력을 높게 평가하는 종목들 중에서도 유독 전문가들이 단기에만 무려 오백 배 성장도 가능하다, 이렇게 전문가들 사이에서 오르내리는 코인이 딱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국내에서 의외로 잘 알려지지 않아서 최근까지 트레이더들 사이에서도 조용히 담고 있는 종목이라서 저도 한동안 말을 아꼈었는데요. 이 종목이 바로 오늘의 메인 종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들으면 누구나 아는 동물이지만 이 동물과 연관되어 코인으로 개발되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한 사람들 훨씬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밈코인 자체가 유행과 트렌드, 시대의 흐름 그 자체인 만큼 대중이라면 누구나 알고 있는 동물 캐릭터가 인기몰이를 시작했을 때 상상도 못할 성장을 보여줄 것은 거의 기정사실이라고 봐도 무방하겠죠. 마치 개구리 코인과 다람쥐 코인이 수만 프로를 올렸던 것처럼 절대 만만치 않은 동물 캐릭터 코인이 되겠습니다. 오늘 이천이십오 년도 하반기 밈코인 특집인 만큼 제 채널을 시청해주시는 귀한 구독자 시청자님들 모두 다 같이 많은 돈을 벌자는 기원을 가득 담아서 해당 종목 모두에게 공유하고자 합니다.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마지막 강력 추천 코인 바로 햄스터 컴뱃입니다. 자, 현재 상장 이후 가장 높은 관심도를 가지고 있는 코인으로서 텔레그램 게임에서 사용되는 암호화폐입니다. 그냥 단순한 게임 코인이 아니라 이천이십오 년 외부 결제 시스템 통합을 진행하고 생태계를 늘려갔으며 올 상반기 시즌 원이 끝나면서 엄청난 매집 행렬을 볼 수 있는 종목이죠. 시즌 투 시작까지 이제 한 달 남짓 남은 상황에서 단기간 폭등 조짐이 계속해서 보이고 있기 때문에 현재 트레이더들이 굉장히 분주하게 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종목의 경우 지금 비코노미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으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 비코노미 거래소는 이 밈코인의 상장이 가장 빠른 거래소인 만큼 상장 초기의 가격으로 남들보다 빠르게 수익을 미리 챙길 수 있습니다. 최근 뭐 payback이나 airdrop 같은 이벤트들도 많이 하고 있으니까 수수료 혜택 받으시면서 거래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글 지원도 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비코노미에서 수수료 혜택 받으시면서 거래하고 싶거나 간단하게 매수하는 법을 알고 싶은 분들께서는 아래 설명란에 있는 링크 클릭하셔서 간단한 설문만 작성하시면 됩니다. 또 비코노미 거래소 가입 방법이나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구육팔이 일육삼삼, 이거 제 개인 번호예요. 이쪽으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이 영상을 보신 구독자님들인지 제가 확인을 해야 되니까 밈 이렇게 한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개인적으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문의가 정말 너무 많아서 답변이 조금 늦을 수도 있는 점 미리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저는 종목 공유를 핑계로 우리 구독자님들께 개인적으로 금전을 요구한다거나 멤버십 가입을 얘기하지 않습니다. 한 가지 더, 밈코인인 만큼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저는 절대로 비상장 코인을 절대 다루지 않습니다. 이 모든 사례에 제 영상과 종목이 악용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모두 사칭에 주의해 주시기 바랄게요. 자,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특별기획 제일 탄 많은 분들이 신청하셔서 돈 많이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현재 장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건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는 이 코인판에 계속 남아 있습니다. 그 어떤 것도 걱정하지 마시고 이천이십오 년도 말 이 선생과 함께 하셔서 각종 테마부터 단타코인까지 다양한 수익을 계속해서 공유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친절한 코인 선생 이 선생이었습니다.